자, 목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머리로 올라온 혈액의 팔십 퍼센트가 여기 흉쇄 유돌근에서 올라가요. 여기 안에. 그럼 여기에는 경동맥이라는 혈관이 있고, 흉골지, 쇄골지에서 두 개의 가닥이 하나의 줄기가 돼서 올라가고요. 어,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추골동맥이라 해서 여기 빨갛게 추골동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볼 때 고객의 목을 케어할 때는 항상 흉쇄 유돌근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흉쇄 유돌근이 과긴장이 돼 있으면 추골동맥으로 한 여덟 배의 힘의 에너지가 오히려 배가가 돼서 이 상태로 어설픈 교정을 하게 되면, 어, 잘못하면 자칫하면 생명도 잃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유튜브를 통해서도 얘기하겠지만 교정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고 이쪽 세계에서 교정을 했을 때 득보다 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 아셔서 절대로 교정은 하지 마시라고 제가 얘기하고, 그 영상을 제가 안 찍어 올리는 이유도 그렇다. 자, 이제부터 교정을 하지 않고 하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양쪽 가운데 손가락이 극돌기를 먼저 잡습니다. 그 다음에 한쪽 손이 극돌기하고 횡돌기 사이에다 손을 댑니다. 그래서 머리 무게를 겁니다. 반대쪽도 극돌기하고 횡돌기 사이에다 겁니다. 천천히 내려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칠 번까지 오면요, 다시 거꾸로 올라갑니다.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하는 동안에 목에서 버그적 버그적 느낌이 오는 거는 말랑말랑한 근육이 인대화되는 현상이라 해서 근육이 뼈처럼 굳어가는 현상이거든요. 계속 하면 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세 번 정도 사이클 하게 되면요, 어, 목이 좋아집니다. 자, 앉아보세요. 고개 움직여보세요. 음, 편하죠?
네.
자, 끄세요.